안녕하세요. 카이입니다. 카이가 게임 미션을 받았어요. 게임 미션의 내용은 TheyareBillions 유즈맵 가속을 점점 빠르게라는 맵입니다. 람마님이 만드셨습니다. 이 맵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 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클리어하는 미션입니다. 과연 카이가 클리어를 할 수 있을까요? 아자 아자 파이팅! 가자! 유하 유하. 모든 유닛 F2로 적용한 다음에 최고 레벨 해주겠습니다. 자신 없어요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아, 한계가 맞는가? 100마리 잡으면 돼! 100마리 잡으면 그만이야. 어우, 저기 선생님, 저 멀미해. 아, 멀미해, 선생님. 아, 왜 쿵쿵 하시는 거야. 나 멀미해. 어지러워. 타이탄 12마리. 저에게는 타이탄 12마리밖에 없사오니 버틸 수 있는 힘을 주... 괜찮아. 지금 채팅창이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클각인가 보다. 따이. 클각 아니야? 클각 아니었어? 클각 아니었어! <laughs> 신개념인데? 신선하다. 그냥 후퇴할 걸 그랬나? <laughs> 아이씨. 아, 후퇴할 걸 그랬나? 박수는 쳐드립니다. 티배깅. 아, 자이언트가 많아. 더 빠르게요? 오케이. 더 빠르게. 점점 빠르게. 하... 갑니다. 자이언트 더 빨리 녹여야 되는데. 아, 왜 이렇게 약한 것 같지? 아, 바쁘다 바빠. 바쁘다 바빠. 지금이니? 터진 거예요? 꿈도 희망도 없나요?
작전을 바꿔야겠네. 여기서 막읍시다. 38일 웨이브를 여기서 막읍시다. 전 긁는 것 같아요. 아, 미쳐버리겠네. 타이탄들아. 여기로도 한번 이동해줘. 뒷라인 타이탄 쪽으로 줘. 우리 스나 앞라인 타이탄은 조금 뒤로 빠지고. 오케이? 사거리업이 좋긴 해요. 그리고 여기서 공격력을 한 번 더 누른다면 진짜 마음 무너진다. 23대 홀드. 잠깐, 전병력. 아, 전병력 이거 나 최고 레벨 했던가? <laughs> 아니라고 해줘. 제발. 아니라고 해줘. 아니라고 해줘. 아니라고 해줘.
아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라고 해줘. <laughs> 아니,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 아니야. 더 다 깼어. 다 깼어. 진짜 다 깼어. 아니, 절반은 한 것 같은데. 아니, 오늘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갔어. 아, 1보 전진을 위해서 2보 후퇴하면 안 되지 않아요? 방종 타이밍입니다. 아, 그냥 앞으로 간 거예요? 일단 많이 발전했으니까 한잔해요? 아, 내가 뭘 잘못했을까?
이었던 거임. 그리고 방종 타이밍 잡으려고 일부러 끌린 거임.
<laughs> 방종 타이밍. 아. 아, 나이다, 노래 너무 아깝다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진짜 카이야. 너무 아깝다. 정신 나갈 것 같아, 카이야. 전군 하이 레벨 해주세요. 아, 벌써부터 파워 딸리는데? 아, 왜 공능에 올려줬잖아. 공 데미지 올려줬잖아. 올려줬잖아. 나 해줬잖아. 아, 나 해줬잖아. 나 다 해줬잖아.
그만할까요? 의미 없네요. 금요일 휴방입니다. 어? 그러네? 왜 식민자예요? 식민자가 함락되었다. 함락이 아니라 농락된 거 아닐까요? 자신은 없습니다. 공격력 업그레이드 빠득하게 빠득빠득하게라도 올릴게. 그리고 여기 아! 밀리나? 아, 타이타 다운, 타이타 다운! 아, 베놈 어딨어? 야, 여기 타이탄 놀고 있잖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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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기 다 밀었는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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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 했는데. 다 했는데. 난 좀비가 싫다. 난 정말이지 좀비가 싫다. 그냥 서 있는 일반 좀비도, 감염된 노인도, 뛰어오는 좀비도, 똥땡이 좀비도, 왕큰 좀비도, 난 좀비가 모두 다 싫다. 여기가 축제장인가요? 아니요, 여기 장례식장입니다. 나 죽을 것 같아. 51일이라고? 난 진짜 개 열심히 했는데. 난 진짜 열심히 했는데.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. 아, 나 진짜 죽도록 열심히 했는데. 나 진짜 뒤질 것 같은데. 나 정말 여기가 한계인 것 같은데. 아!
안타깝다, 안타깝다, 안타깝게 됐습니다. 으즈겠어요. 안타깝다, 안타깝다, 안타깝게 됐습니다. 죄송하네요. 뭐 어쩌겠어요. 실력이 이런 것을 어쩌겠어요. 더럽게 못하는 걸 어쩌겠어요. 개쓰레기 인생을 어쩌겠어요. 때려쳐! 아, 네. 커피 타올게요.